TV나 영화 속에서만 보던 고급스러운 전원주택, 실제로 존재하긴 하는 건지, 어디에 가면 구매할 수 있는 건지 많이들 궁금해하셨죠? 그래서 오늘 알토마토가 준비했습니다. 서울에서 가까운 고양시 덕양구에 고급스러운 전원주택이 나왔다고 해서 찾아가 봤는데요. 지금 바로 안내합니다. 알토마토, 오늘은 고양시 덕양구로 달려왔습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이 고급스러운 주택이 바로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인데요. 2012년 9월에 준공된 2층 건물이에요. 공급 면적이 195제곱미터, 대지 면적이 658제곱미터인데요. 전원주택 생활을 하기에 너무 넓지도 너무 좁지도 않은 딱 알맞은 크기라고 하네요. 가장 먼저 외관이 눈에 띄는데요. 기와는 스웨덴 오지 기와를 사용했어요. 외부 또한 대형 적벽돌을 이용해서 튼튼하게 지어졌는데요. 일반 적벽돌에 비해 2배로 비싼 벽돌이라고 해요. 외부 벽의 두께도 무려 50cm나 되는데요. 단열이 뛰어나서 여름에는 시원하게, 겨울에는 따뜻하게 열을 보호해준다고 합니다. 이번에는 내부 공간을 자세히 살펴볼까요? 먼저 방이 3개나 되고 욕실이 2개나 된다는 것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와, 바닥부터 범상치가 않아요. 내부 바닥 공사는 한화 원목마루로 시공했다고 해요. 바닥 역시 일반 온돌마루보다 3배나 값이 나가는 고급 자재인데요. 바닥뿐만 아니라 창호 역시 한화 시스템 창호를 이용했어요. 유리도 3중 페어글라스로 시공했다고 하네요. 이렇게 넓은 다용도실도 있고요. 드레스룸도 있어요. 방마다 붙박이장이 있는데요. 이 붙박이장 역시 한샘 인테리어로 시공했다고 합니다. 공간 활용 제대로 할 수 있겠습니다. 주부들에게 가장 중요한 공간, 주방을 빼놓을 수 없는데요. 이 깔끔한 부엌 보이시나요? 가족의 식사 시간을 더욱 행복하게 만들어줄 것 같은데요. 이 공간 역시 한샘 키친아트로 시공했다고 합니다. 정말 곳곳에 건축가의 손길이 닿지 않은 곳이 없네요. 베란다도 눈에 띄는데요. 아주 넓은 데크로 시공되어 있어요. 2층에도 베란다가 있고 역시 데크로 시공되어 있습니다. 이게 다가 아닙니다. 자칫하면 소홀하게 여길 수 있는 화장실까지 건축가의 세심한 배려가 고스란히 녹아있는데요. 먼저 아트 월, 또 화장실 타일은 프랑스 수입 타일로 시공했어요. 위생기와 수전은 직수입 제품인 아메리칸 스탠다드로 시공했다고 하는데요. 변기 역시 원피스로 시공해서 일반 변기와 5배 이상 차이가 난다고 해요. 또 거실, 주방, 방 3개와 드레스룸 따로따로 온도 조절이 가능하도록 시공했는데요. 뛰어난 내부 환경만큼 마당도 특별하고 고급스럽다고 하는데요.
앞마당에는 소나무와 과실수로 조경이 잘 조성되어 있어요. 또 집 앞으로는 등산도 할 수 있는데요. 이처럼 앞마당이 잘 가꿔진 단독 전원주택 구하기 힘들다는 거 다들 아시죠? 지금 바로 전화 주셔야겠습니다. 전원주택 생활을 하는 데 있어서 주변 생활환경 빼놓지 말고 따져봐야 할 텐데요. 이곳은 고양시 통일로 인근에 위치하고 있어서 생활 편의시설을 모두 갖춘 곳이에요. 주주 테마파크 공원과 인근 편의시설 또 문화시설이 많은데요. 자녀를 둔 부모님들이라면 무엇보다 학교 가장 궁금하시죠? 주변에 내유초등학교, 벽제중학교, 벽제외국어고등학교 등 다양한 교육시설들이 있어요. 자녀들의 교육 걱정도 끝! 뿐만 아니라 고양시에 위치한 전원주택, 일산과 접해 있어서 통일로를 통해서 접근하기에 아주 편리한데요. 서울로 가는 교통편도 많다고 하니까요. 출퇴근 걱정도 하지 않으셔도 되겠습니다. 현재 이 매물 매매가 6억 8천만 원에 거래가 가능한데요. 가능한 융자금이 무려 4억 9천만 원이에요. 따라서 실투자금 1억 9천만 원이면 이 고급스러운 주택 내 것으로 만들 수 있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마지막으로 이 매물의 매력 포인트 콕콕 정리해 드릴게요. 첫 번째 매력 포인트, 고급스러운 외관. 스웨덴 오지기와를 사용했고 외부 벽 역시 대형 적벽돌을 이용했다. 두 번째 매력 포인트, 고급스러운 내부 환경인데요. 바닥부터 창호, 또 공간 설계까지 건축가의 손길이 닿지 않은 곳이 없다. 마지막 매력 포인트는요, 주변에 다양한 편의시설과 문화시설이 있다는 점이에요. 교육시설 또한 갖추고 있어서 생활하기에 어려움이 없다고 합니다. 꿈에서만 그리던 고급스러운 전원주택 생활이 내 삶이 되는 것 머지 않았는데요. 02-2128-3838번 누르시고 코드번호 100번 누르시면 지금 즉시 상담 가능합니다. 전화 한 통 거시고 직접 확인해보세요. 지금까지 고양시 덕양구에서 알토마토 부동산 가이드 김주환이었습니다.